예, 오늘도 어, 참 우리 교수님들을 통해서 아, 정말 주옥 같은 말씀, 어, 저는 교수님들 말씀을 들으면서 <clears throat> 다시 신학교에서 공부하는 그런 느낌을 갖습니다. 조직신학, 구약신학, 신약신학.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어, 오늘 교수님들 말씀을 들으셨습니까? 그 말씀, 말씀이 자주 듣는 말씀, 또 반복적인 말씀이지만 얼마나 새롭고 감동이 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또 전 목사님께서 어, 아버지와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 아버지와의 특수한 관계를 피의 관계로 해석해 주셨습니다. 이건 어떤 신학을 했든 신학을 정상적으로 한 사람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에는 이게 바로 성경신학이고 정통신학입니다. 하나님과 아버지의 관계. 자, 이 부분을 또 우리 손흥보 교수님께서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전 목사님이 이 말씀을 설교하시나 설교의 다양한 관점에서 어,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정말 우리가 은혜를 입었지만 서론에서 우리 손 교수님께서 그 부분을 자세하게 설명하시면서 중요한 건 뭐냐? 전광훈 목사님의 설교는 매우 평이하고 쉽지만 그러나 매우 도전적인 성경을 포괄적으로 해석해야만 아는 역사상 수많은 주석가들이 있고 해석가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 목사님의 설교 방식은 탁월하다. 누구도 접근하지 않은 그런 설교를, 그 설교를 통해서 그의 신학을, 성경에 관한 지식을 쏟아낸다. 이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변수 교수, 교수님, 그 구약에 나타난 수많은 약 한 천이백 가지의 하나님과 아버지의 관계 속에서 특별히 개인적으로 아버지와의 그 밀착된 관계를 약 한 십사 회에서 십오 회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우리, 우리 변수별 교수님께서 유대인들의 전통에 의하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신학교 다닐 때 구약신학 교수님한테 늘 들은 이 얘기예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부를 수 없어서 그들이 별도로 만든 명칭이 아도나이다라는 이름 아니겠습니까? 그 정도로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아버지를 향한 경외하는 이 경외심이, 신앙심이 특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뭐 종종 이스라엘 백성들을 둘러싸고 이런저런 이야기가 많습니다. 특히 국제 정치학에서도 말이 많고, 정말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어, 그 사람들을 그릇되게 봤던, 오해했던 사람들, 특별히 독일의 히틀러 같은 사람은 어? 어떤 민족적인 그런 열등의식에 의해서 결국은 육백만 명이라는 사람을 죽이지 않았습니까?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 역사의 중심에 항상 Jewish people, 유대인들이 자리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주제 속에서 살펴봤더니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관계, 아버지의 관계, 우리 크리스찬, 우리 신앙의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하나님과 나와의 아버지의 관계, 이 중심에 결국은 구약시대에는 이스라엘을 통해서, 신약에는 하나님이 구원하신 성도들을 통해서 이걸 표현해 주셨는데 이것은 놀라운 특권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에게 특권 주셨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특권을 주셨고, 아까 교수님들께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나오는 그 중요한 말씀, 구속사적인 관점에서는 매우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는 진노 아래에 있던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의 자녀가 된 다음에 로마서 팔 장에서 하는 메시지의 포인트가 뭡니까? 우리를 양자 삼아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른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십오 절. 자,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지느니라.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어떻게 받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제이의 출애굽으로 받습니다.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 아닙니까? 그러나 양자의 영을 받음으로, 하나님의 영을 받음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고 난 후에 그의 자녀가 되어서 우리가 양자가 되었어요. 그래서 아바 아버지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것입니다. 이거 놀라운 축복입니다. 이게 바로 제이의 출애굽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조금 전에 김철원 교수님께서 또 우리 손 교수님, 병 교수님 하셨던 말씀들을 종합적으로 신약적으로 어떻게 이것을 또 이해할 것인가 하셨는데, 제가 이해하기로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이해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사도행전 이 장에 나타난 그 사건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길로, 당신의 길로 오셨던 그 길을 만든 사람이 세례 요한, 그 길을 따라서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 제가 만약에 신학을 다시 한다면 바로 이런 부분에서 신약 신학을 하고 싶은 매력을 오늘 느꼈습니다. 그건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아무도 할렐루야 안 하시는데 정말 이건, 그러면서 아까 저기 김철호 교수님이 그랬어요.
구약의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신약에서 탕자의 비유로 압축된다. 이거 굉장히 여러분들 늘 듣는 얘기, 탕자 얘기하니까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데 이게 바로 신학적인 접근입니다. 어떻게 구약의 전체 내용을 그렇게 에, 탕자의 비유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그 말씀을 사도행전 이 장에 나타난 오순절 사건으로 풀어내셨단 말이에요. 이건 아주 정말 샤프한, 예리한, 정말 신학적인 토양, 토양 위에서 오랜 숙련된 연구, 어? 이런 그 학문적인 그런 연구가 없이는 나올 수 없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여러분 오늘 계속해서 금요일마다 우리 교수님들이 이렇게 신학자 토크를 하지만 우리 교수님들이 시간 시간 말씀 주시는 이 짧은 시간 동안에 주시는 메시지는 정말 여러분들에게는 큰 선물이라는 걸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도 할렐루야 안 하시잖아. <laughs> 자, 그래 저는 그런 감격스러운 <laughs> 마음으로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교수님들이 참 말씀을 많이 하시는 가운데 제가 참 은혜를 많이 저 자신 받고 있습니다. 이 자체, 이 자리가 은혜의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매주 금요일마다 이 시간이 기다려, 기다려지고 여러분들도 그러리라고 믿습니다. 어쨌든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 이스라엘의 양육 원리, 조 목사님 말씀과 더불어서 우리 교수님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시간이 많이 갔는데 제가 오늘 종합적으로 지난 시간 또 오늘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아버지의 관계, 이 관계 외에도 이제 여러 그 말씀표를 한번 띄워주시면 다양한 여섯 개의 원리가 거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말씀표 한번 보이시죠? 자, 여기 보면은 자, 이스라엘과 아버지, 남편, 왕, 목자 그랬는데 그 이전에 저기 보시면 여섯 가지의 제국이 나타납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것은 이스라엘 하나님이 양육을 하시는데 어떻게 하시느냐? 단순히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그 관계를 위해서는 아웃사이드에 저 여섯 개의 이집트, 아시리아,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라고 하는 이 거대한 우리를 위협하는, 우리를 목조이는, 우리를 시험들게 하고 넘어뜨리는 거대한 세상의 권력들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지난주도 그렇지만 오늘 또 느끼면서 느낀 것이 뭐냐? 어떻게 전광훈 목사님께서 저 이스라엘을 감싸고 있는 거대 제국을 여러분 보세요. 이집트는 물질로, 아시리아는 질병으로, 바벨론은 가정으로, 페르시아는 환란으로, 헬라는 저주와 로마는 마귀로 볼 수 있느냐?
제가 지금까지 성경 읽고 연구한 바로는 저거 최초로 전광훈 목사님이 저걸 영감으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단순히 우리는 출애굽기 강의를 하고 선지서를 강의를 하고 복음서를 강의할 때 그냥 이스라엘과 헬라 관계, 이스라엘과 이집트 관계, 출애굽에서 빠져나오는 거 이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그 비하인드에 이집트는 물질 문제, 아시리아는 질병 문제, 바벨론, 페르시아 가정과 환란, 헬라와 로마는 저주와 마귀의 문제다. 결국 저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영적 전쟁에 우리를 넘어뜨리는 최악의 소위 말해서 멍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저기로부터 출애굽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집트로부터 물질로부터 출애굽을 해야 되고, 그리고 아시리아 질병으로부터 출애굽을 해야 되고, 바벨론 가정, 페르시아 환란, 헬라의 저주와 로마의 마귀로부터 우리가 출애굽을 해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전 목사님께서 주셨던 오늘 이스라엘 양육일지 메시지는 뭐냐? 저와 여러분이 열린 마음으로, 열린 자세로 이스라엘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나 문제만, 내가 성도다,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것에만 집중하지 말고 나 외에, 내 밖에, 아웃사이드에, 인사이드에 나만 보지 말고 아웃사이드에 나 자체, myself를 여러분들이 통찰함으로 해서 도대체 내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느냐, 그것을 깨닫고 극복할 때 오늘 제목처럼 이스라엘 양육일지, 이스라엘의 양육은 정상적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이스라엘 양육일지 첫 번째 아버지와 하나님과의 관계인데, 이 관계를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성경의 역사는 남편도 왕도 목자도 있지만 처음에 출발점이 어디냐? 하나님과 아담과 하나님과 이브와의 관계, 하나님과 창조주와 피조물과의 관계, 하나님과 아버지의 관계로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 전 목사님의 이 성경신학적, 성경을 이해하는 이분의 이 통찰력은 대단하다. 매우 아주 성경적이고 언약적이고 구속적인, 그야말로 손 교수님이 지적했지만 통전적인 직접적인 해석을 전 목사님이 하셨다. 저는 그렇게 이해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제가 이스라엘의 양육일지인데 어떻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양육하느냐? 결국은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당신이 창조주, 그래서 당신의 형상대로 창조한 당신의 피조물을 다스리고 그를 지도하고 인도하고 그 사람을, 피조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걸 내어주시는 하나님의 그 뜨거운 사랑을 오늘 이 양육일지를 통해서 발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양육일지를 통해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과 아버지의 관계를 통해서 언약을 여러분 잊지 말라. 언약을 잊지 말라. 두 번째는 뭡니까? 그 언약을 이루는 결정적인 키포인트가 무엇입니까? 저 목사님이 지적하셨어요. 피입니다. 피. 블러드. 피예요. 피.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습니다. 우리 성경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과 아버지의 관계 근본적인 소위 그 기초는 뭐냐? 바로 이 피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율법을 쫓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성경의 역사는 피의 역사입니다. 성경의 역사는 피의 역사인데 이 피의 역사는 언약의 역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그 아버지 하나님과 아버지와의 관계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바로 이 피의 역사. 그래서 예수께서 친히 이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죄 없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지금 여러분 종려주일 아닙니까? 다음 주가 이제 고난주간을 맞을 거예요. 이 타이밍도 기가 막힌 거예요. 지금 예? 사순절을 보내는 그런 주간에 하나님의 양육의지를 통해서 우리가 십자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하나님 언약을 생각하는 이것은 이거 우리가 본래 계획한 거 아니에요. 이 타이밍이 절묘하게 이렇게 딱 맞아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교수님께서 다양한 관점에서 말씀을 주셨는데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아버지와의 관계, 제가 들고 싶은 얘기는 바로 피 흘림의 역사, 출애굽의 역사, 출애굽기 십이 장에 나타나지 않아요? 여러분, 피 흘림 마지막 유월절 사건이에요. 이 유월절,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하는 것처럼 이 바벨론이든 헬라든 어? 이집트든 아시리아든 이걸 넘는 과정이 뭐냐 하면은 출애굽 운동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이 어려운 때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늘 힘써야 될 것이 뭐냐? 오늘 이스라엘 양육의 원리에 나타난 여섯 제국이 나타나는데 그 제국을 넘어야만이 하나님 앞에 갖게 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장애가 뭡니까? 물질 문제입니까? 가족입니까? 질병입니까? 뭡니까? 그걸 넘어야 되는 거예요. 넘는. 뜀뛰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생명을 보장한 그 역사, 출애굽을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에 이 이스라엘 양육원리를 경험했는데 여러분 홍해를 건너는 거예요. 이거 출애굽의 역사예요. 모세가 죽고 나서 여호수아가 다시 그 사명을 감당했어요. 요단강을 건넜어요. 출애굽의 역사예요. 다시는 저와 여러분은 출애굽으로 돌아, 애굽으로 돌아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해서 열심히 달려가야 되는 이 하나의 대명제만이 우리에게 요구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홍해를 건넜어도 이스라엘처럼 어리석은 행동하면 안 되는 거예요. 차라리 애굽에, 예? 거기서 먹고 살다가 죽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어리석은 꿈 깨야 됩니다. 그래서 홍해를 건너서 이제는 두 번째 요단강을 건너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이 눈앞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쟁취해야 되는데 이 전 과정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 속에서의 설정된 대주제, 아버지는 결국은 언약의 역사요, 피의 역사다. 그래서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 이 피의 역사는 히브리서가 구약신학을 정리해주는 단어 하나예요. 예? 히브리서는 구약의 여러 선진들을 얘기하잖아요. 특별히 십일 장에 보면 믿음의 믿음장으로 그 모든 역사는 뭐냐? 히브리서 십일 장 하나만 통달하면 구약 삼십구 권을 통달하게 되는 거예요. 그 역사가 뭐냐? 피의 역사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성찬식을 하거나 떡을 떼고 잔을 마실 때마다 예수님의 오심, 죽으심 이거에 대해서 감격하고, 아, 내가 이 순간부터 다시 제이의 출애굽을 해야 되겠다. 다시 옛생활로 돌아가서는 안 될 것이다. 하나님만 믿고 십자가만 바라보고 앞으로 나아가야 되겠다. 그래서 부활을 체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성경 하나 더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입니다. 자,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입니다. 자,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결국 성경, 아까 우리 김철홍 교수님도 말씀했지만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 예수와의 관계, 또 우리 교수님들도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이것은 결국 삼위일체 신학, 성경의 신학을 우리가 강조해 주는 건데, 오늘 여기 말씀에서 보니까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다. 여러분, 성경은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인간의 문제를 단 한 방으로 처방할 수 있다. 여기 처방전이 <laughs> 나와 있어요. 처방전. 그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여기 모든 everything, any kind of sins, 예? 다 여기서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클린 한다는 거예요. 깨끗하게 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예수님의 보혈 앞에, 피 앞에 엎드려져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사죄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헌신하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오늘 교수님들 말씀, 또 특별히 정광훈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들을 말씀이 많지만 오늘 한 두서너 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특별히 주목할 것은 마지막에 우리 김철원 교수님이 지적하셨던 구약의 모든 역사는 탕자의 신학으로 정리된다.
그리고 그 역사가 세례요한을 통해서 어? 이렇게 예언자로 오게 하셨는데 마지막에 사도행전 이 장에 나타난 그 방언의 이 놀라운 사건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또 다음 시간에 있을 그런 교수님들의 신학자 토크도 기대해 주시면 더 흥미로운 저 재미있는 성경 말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잘 기억하셔서 아버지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 이를 통해서 아, 결국은 언약 관계, 피의 관계, 이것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면서 항상 우리는 삶 속에서 제이의 출애굽을 결단하면서 출애굽을 꿈꾸면서 살아가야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놀라운 은혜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